스파이시 맛.
어떤 말을 내게 해야 할까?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봐요. 어떤 말을 네가 좋아할까? 웃음이 나네요. 그런 눈빛으로 날 보면 지금 내 얼굴 빨개지잖아요. 3시간째 말없이 얼굴 맞대고 있죠. 행복한가 봐요. 그대는 뷰티풀, 모든 게 원더풀. 행복은 이런 거겠죠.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. 그대는 뷰티풀, 영원히 원더풀. 사랑이 이런 거겠죠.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. 좋아하는 건 뭐가 있을까? 어느새 그대의 모든 걸 알죠. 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 아름다운 걸요. 많이 힘들지는 않나요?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. 서로의 질투와 믿음, 관심 모든 게 다 사랑인 거래요. 그대는 뷰티풀,
화성 행궁입니다.
모든 게 원더풀.
화성행궁.
행궁.
행궁.
행복은 이런 거겠죠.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. 그대는 뷰티풀, 영원히 원더풀. 사랑이 이런 거겠죠.
연인 세트 두 개. 포장해드릴까요? 네. 딸기 모찌라 두바이 모찌.
뽀마카세. 우리 하리 들어가고 싶어 했겠다.
뽀마. 그러게.
뽀마카세. 도시의 짬밥이라는 게 있잖아.
응.
이게 평택은 그냥 농촌 지역이었고 여긴 옛날부터 도시였잖아.
응. 그렇지.
그러니까 차이가 나지.
발전돼 있었지. 점심 먹었어?
피자 맛있겠다.
응.
군산에 그 가이드분 계시면은 이 행궁이 뭔지 설명해 주실 텐데.
되게 넓다. 겨우 살려놓은 것 같지.
죽은 나무에
어. 아, 가지가?
핀 것 같아, 그지?
어.
손바닥 올려놔봐요. 아니, 밑에다가.
아들 생기는 거 아니 싫어. <laughs>
<laughs> 아들을 생기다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. 아들 원해요?
아니요. 안 원해요.
딸 원해요?
딸 원해요.
딸 원해요?
딸 원하지만
셋째 원해요?
모르겠어요. 묻지 마세요.
이리 오너라 한별이. 3번 노비방에 <laughs> 방한별 이리 오너라.
3번
행궁에는 노래당이 있었다. 노래당.
그 노래가 아니라.
아, 늙을로네. 좀 맞지, 늙을로.
늙음이 찾아온다.
늙음이 찾아. 아, 맞네.
아들이 되면은 Merci. Thank you. Gracias.
저 谢谢인가?
어디?
맞네, 谢谢.
谢谢.
중국어. 감사합니다. Merci, thank you, gracias, 谢谢.
ありがとう.
السلام عليكم.
그래?
Ciao.
<laughs> Ciao ciao. 15년에. 자기는 안 먹을 맛. 인삼맛. <laughs> 예쁜 데가 너무 많다. 너무 귀엽지?
좀 봐.
진짜 귀여워. 여기 있지? 너무 귀엽다, 진짜.
너무 예뻐. 분위기 미쳤다. 뭐야?
어땠습니까?
어, 골목골목이 예쁜 가게들이 너무 많았다.
<laughs> 산책하기도 좋고
산책하기 좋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다.
젊은 친구들도 많고 데이트하기 좋네.
우리는 왜 젊었을 때 이런 곳에 오지 않았나.
<laughs> 네.
응.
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
아.
행궁 따봉. <laughs> 안녕.
안녕. <laughs>